오리지널 티켓의 모든 것 OTMI. 안녕하세요, 숑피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오리지널 티켓은 바로 좀비딸의 오리지널 티켓입니다. 네, 영화 개봉일부터 메가박스에서 좀비딸 감상하시면 선착순으로 받으실 수 있는 오리지널 티켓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영화 좀비딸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은 웹툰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휴대폰으로 웹툰을 보고 있는 그 화면을 오티에 옮겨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또 맨들맨들한 그런 재질로 일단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웹툰의 요소들 있잖아요. 이런 효과나 아니면 글자들, 그리고 말풍선, 그리고 캐릭터들, 이런 것들도 막 만져보시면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rating 무늬 추러스입니다. 네, 영화에서도 등장하는 추러스가 rating 무늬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애용, 이번에 시트칸을 아예 차지해버렸습니다. 상자 보면 좋아하는 고양이처럼 애용하면서 들어가 있는. 그래서요, 웹툰 좀비딸 기존 팬분들도 아마 이번 오리지널 티켓을 너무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자, 우리 오티 뒷면에는요, 영화의 포스터가 담겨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어제 보고 왔거든요. 좋습니다. 이거 재밌기도 너무 재밌고요. 그리고 너무 감동적이에요. 진짜 눈물이, 가족끼리 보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애용이의 활약을 또 <laughs> 진짜 씬스틸러입니다. 너무너무 재밌고요. 또 너무 감동적인 좀비딸이었습니다. 좀비딸의 오리지널 티켓, 이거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그리고 얼마나 남아있나요? 모두 확인하실 수 있는 이벤트 페이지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로 담아놓겠습니다. 댓글창 확인해주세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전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 메가박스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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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